네, 하늘이 맑은 날입니다. 가을 바람이 솔솔 불어오기도 하고, 구름도 정말 아름답습니다. 잠시 하늘을 한번 보시면서 밝은 나의 모습을 떠올려 보십니다. 자세히 보시면 새가 높게 날아다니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. 네, 여기 아래로 보면 잔디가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있습니다. 네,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어제 비를 맞아서 잔디 사이사이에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것도 보입니다. 이렇게 자연을 마주하면 굉장히 제 자신이 순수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눈도 맑아지고 머리도 맑아지고 크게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하늘을 들어 마시고 내 몸 안에 있는 탁한 에너지가 후 나가고 다시 한번 크게 하늘을 쭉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을 통해서 내 몸이 깨끗하고 맑게 정화되는 것을 느껴보십니다. 네, 이렇게 잠시 자연과 하나 되어 집중해 보면 내가 맑아지는 것을 느껴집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, 환한 하루 되십시오.